음주 운전해가지고 일본 모녀가 여행 왔는데 쳐서 살인을 해버렸네. 부천인가 부평에서도 음주운전에 선량한 시민이 죽었어요. 음주운전해가지고. 근데 그 음주운전자는 어느 뉴스도 뉴스가 안 나오네. 그러면 뉴스가 안 나와. 음주운전한 사람 뉴스가 안 나와. 대통령이 한마디 해야 되는데 정말 음주운전하면 안 된다. 오늘 음주운전하면 응? 폐가망신하게 한다고 그래야 되는데 안 하네. 안 해, 안 해. 안 해. 왜 안 하는 거야 도대체? 응? 음주운전보다 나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진짜. 응? 음주운전해갖고 선량한 사람 시민 건너면 건너가고 있는데 그냥 쳐가지고 죽게 만들었는데도 그 음주운전자에 대한 처벌 강화 조항은 없어. 문재인 딸내미는 뭐 비척비척거리면서 남이 택시나 들이받아도 그냥 음, 그냥 끝났나? 거기는? 야, 참. 근데 그런 거는 안 하고 맨날 뭐 배임죄나 얘기하고 관봉권 띠지. 관봉권 띠지가 뭐예요? 권성동이 관련된 거, 권성동이가 그 두 명을 집어넣으면 응? 봐주겠다. 그래서 그 두 명이 누구냐? 그 두 이씨잖아요.